아, 저는 지금 다낭 시내버스 공이 번을 타고 있는데요. 아, 여기 보시면 공이 번이 있고 밑에 엘케이 공이 번이 있습니다. 공이 번은 어, 다낭 종합버스 터미널에서 어, 다낭 종점까지 가는 거고요. 엘에이 공이 번은 다시 다낭 버스 종점에서 호이안, 아, 시내까지 가는 버스, 이렇게 두 개로 되는데, 요금은 공이 번은 기본 요금이, 어, 만동, 예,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예, 뭐 한 육백 원 정도 되나요? 그리고 엘케이 공이 번은, 어, 다낭 버스 종점에서, 어, 호이안까지, 예, 만 오천 동을 받더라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팔백 원 되나요? 가장 저렴하게 다낭 시내에서 호이안까지 가는 방법, 예, 이만 오천 동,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하면 한 천오백 원에 다낭에서 호이안까지 갈 수 있는 버스입니다. 배차 간격은 한 시간에 거의 한 대꼴로 있는 것 같고요. 어, 다섯 시 이후에는, 예, 버스가 자주 있으니까, 어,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선도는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예, 다 베트남 말로 돼 있고 영어로는 안 돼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직접 이제 그 버스, 어, 안내원이 없고, 어, 기사님이 직접 요금을 받으러 옵니다. 그러면 기본 요금 그냥 만동을 주시면 다낭, 어, 버스 종점까지 가고, 거기서 다시 이제 호이안을 가시려면 이 버스를 계속 타고 계시면, 어, 또, 어, 버스 기사님 오셔서 다시, 어, 호이안 가냐고 물어보고 만 오천 동을 더 내라고 합니다. 총 이만 오천 동이면, 어, 다낭에서 호이안까지 가는 가장 저렴한 교통수단이 되겠네요. 예, 빨간색 공이 번 버스. 호이안까지 가보니까 한 버스 대기 시간까지 해서 한 시간 정도? 예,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막차는 이제 여덟 시 그 이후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일곱 시가 아마 막차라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밤늦게는 없고, 예, 초저녁에 가실 분들은 이 버스를 타고 호이안을 한번 가보시는 것도 괜찮다 싶어서 이 영상을 올립니다. 좋은 정보가 됐기를 바랍니다.